네, 안녕하세요. 스피드라인입니다. 고문관 나왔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아, 오늘은 고문관 차를 좀 준비를 해놨어요.
네.
차가 엄청 심각합니다.
네.
아니, 주차를 어디다 한 거야?
아니, 주차를 주차장에 했는데
<laughs> 아니, 어디 주차장이 저 정도냐고.
바로 이제 주차장 이제 위에 집이 누수가 돼가지고 밑으로 다 떨어졌어요.
아, 주차를 좀 해놨는데 위에서 떨어지는 물들, 네, 그게 이제 도장면에 닿았을 때 이렇게 하얗게, 이게 또 오래 놔두면은 나중에 지우기가 굉장히 힘들어져요.
네네. 네. 뭐 그런다고 하더라고.
광택도 내야 될 정도로 심각해진다, 이런 얘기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미 심각하거든요.
네, 심각해요.
<laughs> 차가.
아주 기분이 나빠요.
네, 그래서 오늘 케미컬 하나를 준비를 했었어요.
<laughs> 그냥 일반 시중에 파는 케미컬이거든요.
그쵸. 그 요즘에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. 식초로 지워진다는 얘기가 있는.
산성이면 지워진다고 그러더라고요.
산성. 그래서 식초로도 지우는 영상들이 좀 있더라고요.
그래가지고.
근데 흰색 차들 이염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
그렇죠.
색깔이 진짜 네, 누렇게 뜬대요.
누래지고.
그래서 돈 아끼신다고 식초로 하지 마시고 제품이 있으니까 한번 직접 사용을 해서 심각한 낙숫물에 있는 차도 지울 수 있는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I just wanna have fun, turn around, turn around. I just wanna have fun, turn around, turn around. I just wanna.
아, 진짜.
<laughs> 아니, 이 정도면 도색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이 정도면 이게 도색하라고 하지, 다들.
그러니까.
근데 이게 피해 보상을 내가 또 받을 수가 없어. 이 낙숫물 이 집이 전세 사기 집이란 말이에요.
아,
그 누구한테 달라고 할 수가 없는.
<laughs> 나라에.
<laughs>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, 많이 받아가지고.
<laughs> 그 저희가 그 제품을 저 분무기에 좀 담아놨어요. 고문관이.
네, 상태가 좀 심하다 보니까 저는 원액으로 하겠습니다.
네, 심해서 원액으로 한대요. 원액으로 해서.
근데 어차피 원액으로 해도 염산이나 이런 것처럼 강한 게 아니기 때문에.
아, 염산으로 하면 다 녹잖아. <laughs>
아니요, 원래 실제로 업체에서는 염산으로 많이 해요.
어? 그럼 도장면이 손상이 안 가나?
그러니까 빠른 시간에.
아, 빠른 시간에.
예, 예.
불려야 돼?
네, 일단은 뿌려서 좀 불리고 좀 이렇게 문질러 줘야 돼.
뿌려서?
네.
와, 이거 상태가 너무 심각한데?
한번 해볼게요.
그 낙숫물도 그 상태에 따라서 좀 잘 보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워낙에 심하니까 지금 저희가 테스트를 해보는 거고, 이 정도면 거의 <laughs> 세차하는 수준이.
이렇게. 아니, 어차피 내 차니까.
아, 그치.
아, 이제 이게 좀, 아니, 이게 좀 문질러 줘야 돼.
아, 그거 스크래치나.
이게, 아니, 지금 어차피 여기
<laughs> 아니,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?
살살살살 하는 거니까.
아, 그리고 저희는 아시겠지만 환경이 이래서 그렇지 원래 세차를 먼저 한번 하셔야 돼요.
아, 이거 세차해갖고 온 거예요.
아, 세차해갖고 온 거야?
네네.
왜냐면 도장면에 이물질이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세차를 먼저 한번 하시고 제품을 사용을 해서 <laughs> 저렇게 문지르면 안 됩니다.
아니, 어차피 나는 전문가가 아니잖아.
<laughs> 아니, 어차피가 아니라 아무리 전문가가 아니라 그래도. <laughs>
아니, 그러니까 이제 세차업계 전문가들은 이거 보면 이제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고 막.
네. 아니, 근데 우리는 일반인 기준이니까.
<laughs> 저렇게 문지르면 안 됩니다. 아니, 그리고 이렇게 이게 살짝 스크래치 나는 것보다는 이렇게 해서라도 지워지면 <laughs> 그러면 된 거지 뭐.
아, 그렇죠. 나는 그게 좋아.
<laughs> 아, 그러면 된 거지. 야, 진짜 이거 세차하시는 분들이 경악을 하겠다 보면.
세차하는 사람들이 그럴 거야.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
<laughs> 아니, 저희는 테스트 해보는 거니까 잘 지워지는지.
그쵸.
네.
이게 진짜 잘 지워지면 업체들 다 망하는 거 아니야?
아니, 뭐 망하는 것까지는 아니고. <laughs> 진짜 대단하다 우리도. <laughs> 아무리 너무 없다고 그래도. 근데 세차한 거 치고 왜 이렇게 꺼끌꺼끌하지? 지금 석회.
이게 석회 때문에 그래. 석회 분 정도?
아, <laughs> 이렇게 해서 나중에 닦았는데 색깔 다 벗겨지는 거 아니야?
아니, 누수가 이게, 아니 이게 누수가, 누수, 우리가 생각하는 누수 정도가 아니었어요, 이게.
그만 문질러. 이게 그리고 여름에 작업하실 때 주의하실 점이 제가 알기로는 날씨가 더우니까 금방 굳는단 말이에요.
그죠?
그래서 저희처럼 이렇게 욕심 부려서 한 번에 <laughs> 하려고 하지 마시고 부분 부분 하셔야 돼요.
부분 부분. 어차피 이게 그렇게 위험하게는 안 만드니까.
아, 또 뿌려? <laughs> 그만해. <laughs> 왜 이렇게 많이 뿌리는 거야? 와, 물도 모자르겠네. 저거 이거밖에 없어. 그럼 물을 떠올게 내가.
아, 오토바이 타고 가야지. 무거워서.
멋있어. 오! <laughs>
아유, 물을 못 빨아들이네. 원래 못 빨아들이나?
오! <laughs> 우와! 우와, 잘하고 있어. 근데 이걸로 신고 안 하나?
응?
이거 신고 안 하나?
이거 내 차인데?
상관없는 거지?
내 차는 상관없어. 아, 이게 몇 군데 남았는데?
아! <laughs> 아! 타올로 문질러야 될 것 같아.
Steaming down the line to Birmingham.
아, 왜 이렇게 뜨거운 거야, 오늘?
<laughs> 아, 오늘 왜 이렇게 덥지? 아, 안 지워져. 이러면 안 되는데. <laughs> 영상이 이러면 안 되는데. 네, 저희 작업 다 끝냈습니다.
네.
생각보다는 네.
힘들었어요. 네.
<laughs> 결과물로 봤을 때는 좀 잘 지워졌어요.
네, 잘 지워졌어요.
그러니까 물론 살짝살짝의 조금 얼룩은 남아 있을 수는 있긴 한데, 그러니까 저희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랑 지금 봤을 때랑 차이가 완전 많이 나거든요.
네. 지금
어쨌든 낙숫물이 떨어져서 내 차에 생기면은 최대한 빨리 지우셔야 돼요.
이게 4개월 됐어요.
4개월.
<laughs>
<laughs> 네, 4개월 동안 이렇게 놔두면은 좀 그 시간과 힘이 필요하다.
네. 노력이 필요합니다.
네, 노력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. 저희도 아까 처음에 뿌리고 1차에 했었을 때 남았었잖아요. 저희가 다시 작업을 했는데 그래도 거의 완벽하게 좀 지워졌습니다.
한 1시간 걸렸나요?
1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
걸렸.
둘이 했는데, 둘이 해서 1시간 정도 걸렸으니까, 물론 부위가 넓긴 했어요. 부위가 좀 넓다 보니까 작업 시간이 오래 걸리긴 했는데 미루지 마시고, 네, 바로바로 지워야 좀 빨리 지워지고, 오래 놔두면은 나중에 이제 <laughs> 업체까지 가야 돼.
네. 바로바로 빨리 세차장으로 가시던가 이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렇죠. 근데 이게 지금 은색이라서 그런데 지금 그래도 좀 잘 안 보여요.
맞아.
안 보이는데 이게 만약에 검은색이면
맞아, 맞아. 맞아. 그 흰색도 얼룩들이 잔사가 색깔이 다르면은 잘 보여요.
네네.
그래서 생기면은 바로바로 지우시고 잘 세워 이제. <laughs> 저희는 또 다음에 다시 한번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<laughs> 그래도 많이 좋아졌어.
그래도 많이, 많이 좋아졌어요.
이 정도면은 완벽하지.